공실앤톡 앱 사용 방법, 일정 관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카카오톡으로 회원가입을 시작합니다. 커뮤니티에서 사용할 닉네임을 설정하고 휴대폰 인증을 진행합니다. 서비스 이용약관에 동의해주세요. 가입이 완료되면 카카오톡으로 로그인합니다. 화면 상단의 일정 관리를 눌러주세요. 네 개의 카테고리를 통해 일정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임차 현황에선 자산관리에서 등록한 매물의 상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소유 건물의 임차 정보를 확인하세요. 해당 월의 임대료를 수납하세요. 임대료 실입금액을 별도 기입관리할 수 있습니다. 건물 수납 정보에서 실입금액을 등록하면 차이나는 금액에 따라 수납 현황이 결정됩니다. 중요한 약속이 있으신가요? 날짜에 자신의 일정을 등록하세요. 카테고리를 선택하고 원하는 날짜의 일정을 입력합니다. 입력된 일정은 달력에 체크됩니다. 달력에서 입력한 날짜를 선택하면 일정관리 탭 하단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월 단위 분양, 세금 납부 일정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공실앤톡에서 자신의 자산과 일정을 관리하세요.